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소할매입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몸이 좋지 않아서 수술을 하는 관계로 여러분들을 자주 만나 뵙지 못했는데 오늘은 간단하게 콩나물과 명란을 가지고 콩나물 무침을 해보려고 합니다. 콩나물 360g 준비되어 있고요. 명란 젓갈 2쪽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파하고 홍당무 제가 미리 썰어서 준비했습니다. 마늘, 참기름, 들기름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요. 아삭한 콩나물을 이용해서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콩나물을 삶아 볼 텐데 콩나물을 삶으면서 주의점이 있어요. 콩나물을 너무 많이 삶아서 그 아삭한 식감을 떨어뜨리면 안 되니까 콩나물이 삶아지는 동안 그 자리를 비우시지 말고 좀 지켜보시면서 삶으셔야 아삭함을 놓치지 않습니다. 이제 물을 부어줄게요. 물은 한 3분의 1 정도 부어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물을 부어주고 난 후에 보통 분들은 소금을 넣으시는데 소금 넣지 마세요. 소금을 넣으시면은 콩나물이 수분이 빠지면서 질겨집니다. 질겨지니까 물만 붓고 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삶을 때 뚜껑을 닫고 김이 솔솔솔 이렇게 3번 정도 나오면은 그때 가스불을 꺼주세요. 꺼주시고 잠시 멈췄다가 얼른 찬물로 콩나물을 옮겨주셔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바로 싱크대로 옮기셔서 흐르는 찬물에 한 두어 번 정도 이렇게 헹궈주세요. 그러면은 식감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콩나물이지만 콩나물에도 여러 가지 영양가가 많다는 거 여러분 아시나요? 콩나물에는 비타민 C, 또 B군, 식이섬유, 또 엽산, 특히 그 뼈에 좋다는 성분도 많다고 하니까 많이 드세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식감이 어떤지. 아주 식감이 사각사각 아주 살아있습니다. 잘 삶아졌습니다. 이제 물기를 꼭 짜서 다른 그 볼로 옮겨주시고요. 이제 준비된 명란젓갈을 콩나물하고 잘 무칠 수 있도록 썰으셔야 되는데 그냥 편안하게 써시면 됩니다. 먹기 좋게 썰으시면 되고요.
명란 젓갈에는 간이 되어 있으니까 콩나물에만 제가 연두하고 또 소금을 넣어서 조물조물 좀 간을 해보겠습니다. 연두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이제 넣어주고요. 소금도 한 꼬치 이렇게 넣어서 조물조물 간이 배이도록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 콩나물에 간이 배게 한 후에 명란 젓갈 넣어주시고 홍당무도 넣어주세요. 또 파도 넣어주시는데 쪽파가 있으면 좋은데 저는 쪽파가 없어서 대파로 대처를 했는데 쪽파가 있으면 더 좋겠지만 없어도 괜찮습니다. 이제 마늘 들어갔고요. 양념과 명란 젓갈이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탈탈 털어가면서 버무려 주세요. 후추 약간 뿌려주시고요. 들기름 넣어주시고요. 참기름도 좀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깨소금도 넣어주고 조물조물 묻혀서 이제 마무리를 하면 되는데 한번 제가 간을 볼게요. 맛이 어떤가? 들리시나요? 아삭아삭한 그 식감이 살아있는 거 아주 맛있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접시에 한번 담아 볼게요. 오늘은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콩나물을 가지고 명란 콩나물 무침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